안녕하세요. 한동환 박사입니다. 오늘은 슬기로운 PM 생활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프로젝트를 성공으로 이끄는 오십 가지 지혜라는 부제가 달려 있고요. 김병호가 저자이고 소동출판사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칠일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페이지 수는 사백삼십이 쪽으로서 약간 분량이 있는 편이고요. 피엠이 현실에서 직면하는 고민과 해결 방안이라고 책 하단에 쓰여 있죠. 이 경험이 많은 저자가 실제 프로젝트를 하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고민이나 문제에 대해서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되게 괜찮은 책이어서 이번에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책을 추천한 이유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실 프로젝트에서 겪는 문제를 직설적이고 생생하게 설명하고 있고요. 실제 현장에 바로 적용 가능한 부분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피엠복식 이론 내용이 아니고요. 경험에서 나온 현실적인 피엠 생존 전략들을 제시를 합니다. 효율성 대 효과성 같은 피엠의 원칙을 명확하게 정리해서 실무 통찰을 제공하고 있고요. 일정, 범위, 요구사항, 위험관리 등에서 피엠이 겪는 여러가지 문제들에 대한 해법도 제시를 합니다. 이해관계자와 협의, 일정 합리화 등 프로젝트 설득 스킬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초보자뿐만 아니라 경력 피엠에게도 아 맞아 하면서 실제로 본인이 했던 일에 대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공감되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조직 현실에서 피엠이 왜 힘든지, 어떻게 버티고 성공하는지 정확하게 짚어주는 내용들도 많아서 되게 현실감 있다, 재밌다 이런 내용이 생각보다 많이 있어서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책의 특징을 보면 아홉 개 챕터와 오십 가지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일 장, 이 장 요게 챕터고요. 예, 각 챕터 밑에 이렇게 질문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 다 합치게 되면 아홉 개 챕터와 오십 가지 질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저자의 경험이 삼십 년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 경험 중에 중요한 내용들을 자세하게 정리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또 하나 좋았던 점은 일상생활에서의 예시를 들어가지고 되게 알기 쉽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여기 보시면 모든 연인들이 행복을 꿈꾸며 결혼하지만 실제 결혼 생활은 아주 행복하거나 아주 불행한 경우보다 행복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과 비슷하다라는 예시를 통해서 프로젝트의 내용을 설명합니다. 성공의 반대를 실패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 현실에서는 성공도 실패도 아닌 약간 실패한 프로젝트가 많다. 예, 행복하지 않은 결혼이랑 비슷하다. 이렇게 예시를 드는데요. 되게 재밌죠? 예, 현실 생활의 예시를 프로젝트에 대입을 해서 좀 이해하기 쉽게 한 내용들이 곳곳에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책을 읽으면서 제 개인적으로 기억에 남는 문구들을 몇 개 포함을 시켜 봤습니다. 자, 품질 이슈에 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지뢰에 비유를 했는데요.
지뢰가 적으면 위험을 감내할 수 있죠. 지뢰가 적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지나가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지뢰가 너무 많으면 그 지뢰를 피하기 위해 노력하는 시간이 많이 올라가죠. 그리고 지뢰를 밟게 되면 팡 하고 터지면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높아지죠. 지뢰가 많으니까. 결과적으로 빨리 개발하기 위해 노력을 하게 되는데 그게 오히려 개발을 지연시킨다 라고 저자가 얘기를 합니다. 납기는 생명, 품질은 자존심이라는 또 유명한 구호가 있죠. 자, 요거는 이제 두 가지 모두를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자존심을 위해 생명을 포기할 사람은 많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죠. 여기 납기가 생명이죠. 납기는 일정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품질이 자존심인데, 예, 일정을 위해서 품질을 희생할 사람은 많지 않다, 이런 얘기죠. 즉 일정을 더 우선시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젝트 계획에 대해 팀원이 동의할수록 이슈에 대한 대응 능력이 높아진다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계획을 수립할 때 팀원의 의견 수렴이 미흡하고 공감대가 부족하면 이슈가 발생했을 때 팀원들이 뭐라고 반응하느냐, 거봐, 처음부터 무리한 계획이었어, 언젠가는 터질 문제였어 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얘기죠. 반면에 계획을 세울 때 팀원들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예, 공감대가 잘 형성이 됐다라면 이슈가 발생하더라도 상황이 어렵게 됐네, 그래도 내가 합의한 계획이니까 최대한 노력해보자 라는 마음이 생길 수 있다. 맞는 얘기죠. 그래서 계획을 세울 때는 팀원을 배제하는 게 아니라 예, 팀원에 대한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고 예, 공감대가 잘 형성되도록 피엠이 노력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또 재밌는 내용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영혼을 갈아 넣는다 이런 말을 쓰는데 팀원은 영혼을 갈아 넣으며 일을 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경영층은 달성하기 힘든 일정에 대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표를 달성하기를 원하죠. 하지만 프로젝트 팀원들은 달성해야 되는 일정이 너무 무리하다라면 무리한 일정 목표를 설정했기 때문에 목표 달성에 실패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무리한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 영혼을 갈아 넣으면서 일하는 건 아니다는 얘기죠. 그래서 너무 무리한 일정 목표를 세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프로젝트 계획 수립 시에 팀원의 헌신을 가정하면 안 된다. 프로젝트 관리자의 할 수 있다라는 낙관적인 생각 또는 착각으로 시작한 프로젝트는 무리한 계획을 수립하게 되고, 그러면 팀원의 사기는 떨어지게 되고 팀의 생산성은 낮을 것이고, 그 낮은 생산성으로 인해 프로젝트는 지연될 것이고, 프로젝트가 지연된 걸 만회하기 위한 또 무리한 계획을 세우고, 또 그것 때문에 팀원의 사기가 또 떨어지고, 그러면 생산성이 떨어져서 또 프로젝트가 늦어지고 계속 악순환에 빠지기 쉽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프로젝트 관리자는 너무 낙관적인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 예, 팀원이 열심히 할 거다라고 가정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현실에서 많이 일어나는 일이죠. 자, 그 다음에 프로젝트 관리자는 건물의 피뢰침처럼 외부로부터 충격을 흡수해서 팀원들을 보호해야 하고, 동시에 전쟁터의 장수처럼 가장 선봉에 서서 팀원들의 사기를 북돋을 수 있어야 한다. 고객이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프로젝트 팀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발언을 할 때에는 경우에 따라 강하게 나갈 줄 아는 쇼맨십도 갖춰야 한다. 즉 피엠이 팀원을 보호한다는 느낌을 받으면 팀원이 피엠을 따르겠지만, 피엠이 팀원을 보호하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서 일을 한다. 그런 피엠을 열심히 또 지원할 팀원들은 없을 거죠. 피엠이 먼저 모범을 보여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정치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정치는 멀쩡한 프로젝트를 죽일 수도 있고 다 죽어가는 프로젝트를 살릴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규모가 크게 되면 이해관계자가 많아지죠. 그리고 여러 이해관계자 간의 관계가 복잡해지게 됩니다. 따라서 정치가로서 피엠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정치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죠. 왜냐면 이제 언론에서 나오는 또 뉴스를 보면 정치가들이 맨날 싸우고 상대를 비방하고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 이제 거부감을 느끼거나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다양한 이해관계자, 이해관계자를 조정하는 역할이 프로젝트 관리자에게 주어져 있기에 정치는 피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정치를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이해관계자를 조정하는 역할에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위험 관리를 하려면 부정적인 생각을 허용해야 된다. 예전에 읽었던 책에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부정적으로 말하는 사람을 부정적 인간으로 취급한다. 근데 프로젝트가 걱정이 돼서 부정적 사건을 미리 얘기를 하는 건데, 그거를 그 사람 자체가 부정적인 사람이라고 낙인을 찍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 예, 비슷한 내용입니다. 프로젝트 관리자가 성공하려면 부정적으로 계획하고 긍정적으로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계획은 부정적으로, 실행은 긍정적으로. 반면에 실패하는 프로젝트 관리자는 거꾸로 합니다. 계획은 긍정적으로 세웁니다. 즉 낙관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거죠. 그리고 실행은 부정적으로 수행을 한다. 긍정적으로 계획하는 것은 상세하게 고민하지 않고 낙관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을 의미한다. 프로젝트는 잘 될 가능성보다 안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낙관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것은 결국 프로젝트의 문제가 됩니다. 부정적으로 실행한다는 것은 실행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아니라 두려워하고 주저하는 것을 의미한다. 자, 그 외에도 좋은 내용이 많지만 그거는 직접 책을 읽으면서 본인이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분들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프로젝트 관리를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는 아, 피엠이 이런 거를 겪을 수 있구나를 간접 체험하게 해줍니다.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팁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지금 피엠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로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일정 범위 요구사항 협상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럴 때 좀 어려울 수 있잖아요. 거기에 도움되는 팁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팀장 리더로서 팀의 사기, 속도, 협업 구조를 잡아야 하는 사람, 조직의 효율성, 효과성 균형을 잡고 싶은 관리자, 예, 효율성과 효과성의 상관관계를 잘 조정하는 부분도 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젝트 실패 원인을 줄이고 싶은 피엠, 예, 실패 원인에 대한 내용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티, 에스아이, 제조 등 프로젝트 기반 업무를 하는 모든 직군이 가능한데요. 이 책은 아이티 내용을 좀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 에스디에스가 아이티 기업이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아이티에서 뭐 에스아이 프로젝트 이런 걸 많이 하지만 제조라든지 다른 업종에 대해서도 제가 볼 때 이제 그런 다른 업종이 있더라도 이 책의 내용은 많이 도움이 될 걸로 보입니다. 업종에 상관없이 읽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아이티나 에스아이 업을 한다라면 좀 더, 어, 동질감을 느낄 수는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분은 책을 안 읽는 게 더 낫다라는 건데요. 첫 번째, 피엠복 가이드처럼 순수 이론, 그러니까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이론을 배우고 싶은 사람, 프로젝트 경험이 거의 없어서 실제로 해본 경험이 없으면 이 사례가 상상으로 잘 안 되죠. 그러니까 경험을 해본 사람은 아, 그렇네 라고 이제 느낌이 오지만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은 저게 무슨 얘기인지 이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직 현실이나 감정, 정치 같은 내용을 배제하고 프로젝트 관리 방법론만 보고 싶은 사람. 이 책의 내용은 조직에서 일어날 수 있는 현실적인 내용들, 감정적인 내용, 정치적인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엠 역할을 맡을 계획이 없고 실무에 관심이 없는 사람. 피엠 역할을 중심으로 책이 쓰여져 있기 때문에 가급적 피엠 역할을 할 사람들이 보는 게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슬기로운 피엠 생활이라는 프로젝트 관리 책을 또 소개해 드렸는데요. 프로젝트 관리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많이 알면 도움이 됩니다. 이론적인 내용도 중요하지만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경험들을 간접 체험하면 또 프로젝트 관리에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피엠인사이드의 한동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